사키 언니 봉사활동을 하다 편.
마루코, 어서 일어나.
안녕히 주무셨어요.
잘 잤니?
어? 언니는요?
아침 일찍 나갔단다.
아, 모처럼의 일요일 날 뭐하러 일찍 나가는 건지 나 참.
다녀왔습니다.
어? 왔나 본데?
어? 할아버지랑 같이 갔어?
응, 그래. <laughs> 참 재밌었어요.
역시 젊은이가 같이 가주니까 좋더구나.
뭐하고 온 건데?
좋은 일이야. 그쵸, 할아버지?
그럼 그럼 아주 좋은 일이지.
둘이서만 좋은 일이라니 뭐야 뭐! 왜 나만 빼놓고 몰래 간 거냐고 왜!
잠꾸러기한테는 무리니까 그랬지. 내가 나갈 때도 넌 코 골면서 쿨쿨 자던 걸 뭐.
빨리 손 씻고 오너라.
왜?
어서 밥 먹어야지.
네.
역시 일한 뒤 먹는 밥이 맛있는 밥이지.
네, 빨리 먹고 싶어요.
엄마, 언니랑 할아버지가 무슨 짓을 꾸미나 봐요. 그냥 놔둬도 괜찮아요?
과외 활동으로 볼런티어를 하는 거라던데?
그게 뭔데요?
노인의 일을 거들어서 동네 청소 봉사를 하는 거란다.
청소요?
그렇단다. 기특하지?
와, 그게 말이 되니? 아침 일찍부터 청소라니.
정말이야?
응, 학교 가기 전에 마을 청소 봉사를 하는 거라나.
와,
노인네를 도와서 어이 뭐라더라, 봉주르라나?
봉주르라고? 프랑스어야?
에이, 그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지? 뭐였더라?
저기 혹시 volunteer 아니었어?
아, 그래!
아,
볼런티어인지 불란티어인지.
그거 참 대단한데?
그것 봐. 모두 다 그렇게 칭찬을 해주니까 사키 언니가 점점 더 잘난 척을 하는 거라고.
자원봉사 활동이라면 우리 엄마도 종종 하시곤 해.
뭐? 너희 엄마도 동네 청소를 하신다고?
응? <laughs> 우리 엄마는 도서관에서 책 정리를 하시곤 해.
와, 볼런티어가 꽤 인기 있는 거구나.
인기 있다기보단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고 싶으니까.
아, 그러고 보니 타마 너도 볼런티어였어.
뭐?
내가 숙제를 안 해올 때마다 곁에서 보여주곤 하잖아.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 일인지 넌 모르겠지만 이렇게 두 손 모아 감사하고 있어.
아, 그랬구나.
앞으로도 잘 부탁해, 볼런티어 씨.
음.
저 언니, 내일도 청소할 거야?
물론이지. 가을엔 낙엽이 매일매일 쌓이거든.
다른 계절엔 노인들끼리 해나가도 되지만 가을에는 좀 힘이 들어서 말이야.
직접 해보니 얼마나 힘든지 알겠어요. 치워도 치워도 또 떨어지니까요.
고맙구나.
고맙긴요 뭐. 할아버지야말로 늘 해오시던 일인데요 뭐.
알아주니 거참 기쁘구나.
어젠 말이야, 엄청 고마워하시던 할머니가 계셨지 뭐니? 청소해줘서 고맙다고 몇 번이나 말씀하시던지. 그런 말을 들으면 힘이 들다가도 다시 기운이 난다니까.
어...
어때? 너도 해볼래?
아니, 난 사양할래.
그렇게 며칠이 지나갔다.
다녀올게요.
다녀오마.
일요일엔 학교에 안 가도 되니까 서둘지 않고 청소할 수 있어요.
오늘도 힘내볼까?
이런, 아무래도 한바탕 쏟아질 것 같구만. 얘들아, 오늘은 이만하자꾸나.
모처럼 일요일이라 청소할 시간도 넉넉한데.
낙엽이 비에 젖으면 치우기가 더 힘들어지는데.
그렇긴 해도.
금방이라도 쏟아질 듯하니 원.
우리끼리라도 얼른 치워버리면 어떨까?
그렇게 하자.
자, 그럼 힘내서 해보자. 예!
얘들아, 고맙구나.
어머나, 비가 오네?
사키야, 어서 와, 이쪽이야. 사키야!
언니 감기 걸린 거 아니야?
아, 난 괜찮아.
거봐.
그냥 재채기한 것뿐이라고. 엄마한테는 말하지 마.
뭐? 그건 또 왜?
감기에 걸린 줄 알면 내일 청소하러 못 가게 하실 거 아니야.
왜? 그럼 내일도 갈 거야?
내가 반장이니까 당연하지.
언니 바보 아니야? 아무리 반장이라도 감기에 걸렸으면 쉬어야지.
아무리 그래도 빠질 수는 없어. 낙엽은 매일매일 쌓이니까 누군간 치워야 한다고.
그렇지만...
37.6도나? 아무래도 오늘은 학교에 가지 말고 쉬어야겠다.
그럼 청소는요?
청소라니 안 돼.
다들 기다리고 있을 텐데.
할아버지한테 말해달라고 부탁하렴.
할아버지는 오늘 당번이 아니라서 그건 안 돼요.
자, 마루코.
왜?
사키 언니가 감기에 걸려서 오늘은 못 나간다고 대신 가서 말하고 와.
나 아직 졸린데.
얼른 일어나서 가지 못해. 혼나기 전에 빨리!
귀찮은데.
미안해, 마루코.
알았어요. 갔다 올게요. 치, 이게 뭐야. 아침 일찍부터 책임감이 지나친 언니를 두면 동생만 피곤하다니까.
마루코! 아이고, 아이고, 기다려. 나도 같이 가야구나. 아이고.
오, 마루코구나.
아, 마루코, 여긴 왜 왔어?
죄송해요. 사키 언니가 감기에 걸려서 그만.
아, 어제 비를 맞으면서까지 청소하더니.
거참 미안하게 됐구나.
고마워, 마루코. 사키 대신에 청소하러 온 거지?
그게 저기 실은 꼭 그런 게 아니라.
기특하구나.
정말 고마워.
<laughs> 뭐야, 난 그냥 말을 전하러 왔을 뿐인데.
아이, 이럴 수가, 힘이 다 빠져버렸네.
고맙구나. 덕분에 거리가 깨끗해지겠어. 수고해라.
네.
오늘도 수고하는구나.
왜?
별 말씀을요.
어머, 늘 오던 그 학생이 아니로구나.
네, 전 늘 오던 그 학생의 동생이에요.
아, 그렇구나. 정말 고맙단다.
저 그런데 어디로 가세요? 짐이 무거워 보여요.
장을 보고 오는 길이라. 우리 집은 바로 저기란다.
자, 그럼 제가 들어다 드릴게요.
아유, 고맙구나.
<laughs>
마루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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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있니?
어디로 간 게냐?
마루코! 마루코!
얘들아, 이제 그만 됐으니까 너희들은 가보렴.
네. 그럼 먼저 가볼게요.
아유.
하긴 늘 좀 이상한 것 같긴 해요.
마루코!
응?
저 목소리는? 아, 그렇지 참!
아이고, 마루코!
와! 할아버지, 책가방을 학교로 갖다 주세요. 전 먼저 학교에 가 있을게요.
그놈아!
수다 떨다 늦을 줄 알았지.
다녀왔어요.
수고했어, 마루코. 청소까지 했다면서?
꽤 보람찬 기분이었어. 고맙다는 인사도 들었고.
그건 그런데 너 모르는 할머니 댁에서 수다 떨다가 학교에 늦었다면서.
네, 참 친절하시지 뭐예요. 과자도 대접해 주신 거요? <laughs>
너라는 정말 널 찾느라 얼마나 뛰어다니셨는지 할아버지가 알아 누우셨어.
받아. 오늘 수업한 노트야. 일부러 들러줘서 고마워. 그보다 굉장한 뉴스가 있어. 뭐?
취재라고?
취재라고?
취재라고? 네, 내일이래요.
와, 좋겠다.
잘 됐구나, 사키야.
우리 집에서 신문에 나는 사람이 나오다니.
응.
할머니도 참 부끄러워요. 봉사활동을 취재하는 것뿐인걸요, 뭐.
그것도 대단한 일이지.
저기, 나도 같이 가서 하면 안 될까?
영감도 주책이요.
나도 신문에 실려보고 싶으니까 그렇지 뭐.
아유, 그럼 같이 가보시든가요.
그래봤자 아무 소용없겠지만.
<laughs> 그럼 뭘 입고 가야 하나?
나도 신문에 나고 싶지만 딱 하루 했을 뿐이니까 당연히 안 되겠지.
응?
예, 자연스럽게 청소하면서요. 거기 할아버지, 학생들이 주인공이니까 좀 빠져주세요. 자, 다들 좀 모여주겠니?
볼런티어를 하며 느낀 점이 뭐야?
사람들이 어려움에 빠진 걸 보면 앞으로도 도와드려야겠다고 결심하게 됐어요. <laughs>
좋겠다. 스타가 된 것 같잖아.
하루도 안 빼고 열심히라고 칭찬이 대단하던데.
그렇지만 어제는 감기에 걸려서 나오지 못한 거려. 오히려 친구들이 매일매일 열심히 했어요.
그치만 비를 맞고 청소해서 감기에 걸린 거잖아.
아, 그러고 보니까 어제는 제 대신에 제 동생이
어?
에?
대신 청소를 해줬답니다. 이리 와, 마루코.
아이, 언니.
자, 그럼 꼬마 동생도 같이.
마루코, 카메라를 잘 봐.
아이, 알았어.
자, 김치. 그리고 며칠 뒤. 사키야, 드디어 나왔다.
네? 진짜로요?
자, 여길 봐.
저도 봐요.
아, 뭐예요? 아침 일찍부터.
<laughs> 너 정말 못 말려.
에?
모처럼 신문에 나왔는데, 하지만 눈물을 흘려가며 웃는 가족들을 보며 이것도 남을 위한 볼런티어 활동의 하나라고 위안하는 마루코였다.